내 마음에 임했네. 아멘. 우리 오늘 할렐루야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린 이 찬양의 제목 우리 함께 다시 한번 고백해 봅니다. 시작. 하늘 영광 내 마음에 넘치네. 아멘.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부터 우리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원래 저는 절망을 이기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그 말씀의 내용들을 이렇게 요약 요약 요약하면 아무래도 부정적인 단어보다는 긍정적인 단어가 더 은혜로울 것 같아요. 우리 하늘의 영광이 내 마음에 임할 뿐만이 아니라 넘쳐 남으로 말미암아 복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우리 서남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 읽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사 절, 그리 길지 않은 이 본문을 살펴보면 굉장히 뭐랄까요, 연속적인 사건, 사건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등장합니다. 먼저는 귀신이 들린 한 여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귀신이 들려서 그 인생이 참 힘들고 어려워 비참해 보이는 이 여성을 이렇게 보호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요, 회복시켜 줄 생각을 가지기보다는 주인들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귀신 들린 여인은 한 명인데 그 여인이, 여종은 한 명인데 주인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빨대를 꽂는다라고 표현하죠. 어느 한 비참한 여인의 삶에 빨대를 꽂고 금전적인 이익을 취하면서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참 나쁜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여인이 바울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아니, 이 여인이 지나가던 바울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그가 전하는 그 말씀이 어떤 도인지를 그 안에 있는 귀신이 깨달아서 말을 하게 되어져요. 그러다가 사도 바울이 이 여인이 하도 성가시게 하니까 그냥 예수 이름을 강력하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 여인 속에 있던 귀신이 떠나가 버려요. 그리고 이제 이 여인이 그냥 일반 평범한 여인이 되고 말았으니 어떻게 해요? 그 여인의 삶을 통하여서 이익을 얻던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합니다. 고발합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이렇게 불의한 재판이 벌어지게 되어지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그리고 두 번째, 감옥에 갇힌 이 일로 인하여서 바울과 실라는 다른 사람들과는 또 남다른 이렇게 반응을 드러내요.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와 이 찬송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력한 역사를 하시고 그리고 그 감옥의 문이 열리게 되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 그다음 마지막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감옥을 관리하던 간수가 그 사건 가운데 그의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되어지고 그리고 예수를 믿어 그와 그의 온 집안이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이 세 가지의 큰 사건이 오늘 짧은 본문 안에 연속해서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천 년 전에 그 어느 예루살렘이 아니면 어느 그 지중해 연안에 있던 그 어느 도시의 한 사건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으로 임하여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다양한 형태의 절망을 이렇게 경험하지요. 우리의 마음을 얽어매고 있는 족쇄나 아니면 우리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감옥과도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경제적인 어려움, 끊어진 관계의 단절, 그리고 건강의 문제나 또한 보이지 않는 그 마음의 어려움, 마음의 무너짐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수많은 옥에 갇힌 상황들 속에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선언합니다. 오직 예수 이름에, 그 예수 믿는 그 믿음이 우리 모든 절망을 이겨낼 수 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주제로 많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예수님의 권위, 예수 이름의 그 권위가 바로 절망을 쫓아낸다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의 시작은 귀신 들린 한 여인, 귀신 들린 한 여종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냥 그 속에 있는 그 귀신으로 말미암아 영의 세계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에 이런 고민을 풀어주는, 쉽게 말해 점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요. 그리고 그 능력을 통해서 많은 주인들, 주인들이라고 그랬어요. 주인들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그 능력이 어디에서 온 거예요? 어디에서 온 거예요? 귀신에게서 왔어요. 그 여인의 그 영혼과 그 마음과 생각과 그 삶이 여러분 행복하고 평안했을까요? 아니요. 여종이라는 단어에서부터 그 여인의 삶이 무언가로 묶여 있었고 억압받고 있었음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날 뿐만이 아니라 그 여인의 그 심령 속 그 영혼마저도 이렇게 안팎으로 얽어매어져서 옴싹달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임을 오늘 본문을 잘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귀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게 되어지면 여인이 보면 그가, 그 여인이죠, 바울과 그를 따르는 우리, 우리를 따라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누구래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무슨 말을 한대요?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문이에요? 아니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설교문이에요? 아니요, 귀신의 말이에요. 귀신도 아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처음에 이 여인이 귀신의 말로써 이 말을 했을 때 사도 바울이 그래 흐뭇했을 거예요. 그래, 귀신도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전한지를 잘 아는구나 라고 좋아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어진 십팔 절에 보면 그가, 그가 여러 날을 찾아와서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와가지고는 제가 당신들이 누군지 알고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요, 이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설교를 하려고만 하면은 옆에서 그냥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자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면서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왔더라. 아멘. 바울이 이 여종을 보면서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오라. 귀신이 떠났어요. 언제? 그 즉시 떠나가요. 여러분, 우리가 붙드는 이름, 우리가 믿는 이름, 예수 이름, 그 이름에 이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에 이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아무나 이 예수 이름으로 권세를, 능력을 행하는 것 아니에요. 아무나 이 예수 이름을 그냥 마치 그냥 점쟁이 집에 가가지고 부적을 이렇게 해서 오는 것처럼 예수 해가지고 우리 집 그 문지방에다 탁 붙여놓는다고 해서 이 예수 이름의 능력을 가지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한 삼, 세 장만 더 넘어가면 사도행전 십구 장의 십일 절에서부터 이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제 바울이, 바울이 베드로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요. 하다못해 이 수건을 이렇게 이렇게 탁 땀을 닦다가 수건을 탁 던지면 이 수건을 잠, 수건에 몸이 닿은 사람마다 병이 낫는 거예요.
놀라운 이렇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얻고 많은 인기를 얻게 되어져요. 그런데 그 중에 원래 제사장이었던, 유대의 한 제사장이었던 스게라는 사람이 있어요. 슥 들어와가지고 겟하는 사람, 스게가 있었어요. 그가 내가 원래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야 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아야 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내가 얻어야 되는데, 원래 좀 이렇게 그래, 오늘날로 따지면 서울대에 나온 출신이 누군지를 알겠는데, 바울이, 그리고 갈릴리에 있는 그 어부 출신이었던 보잘것없이 생각했던 베드로가 인기를 많이 얻는 거예요. 질투가 나는 거예요. 그에게는 일곱 아들이 있었다고 해요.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하느냐, 가만히 관찰하는 거예요. 어, 바울의 영업 비밀을 좀 발찾고자 관찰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들리는 무슨 주문과도 같은 이렇게 단어가 나와요. 예수, 예수, 예슈아, 예슈아, 예수, 예수, 예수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저 바울의 저 대박의 비법이 예수인가 보다라고 하고, 이제 이 스게와 그 일곱 아들이 어 이제 바울을 찾아가려고 집회를 찾아가는 사람들 길목에 서 있다가 어디 가요? 어, 집회 갑니다. 누구한테 가요? 바울 선생님한테 갑니다. 그럼 일로 와, 일로 와봐. 나한테도 좋은 방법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를 해줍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해줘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으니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나았을까요? 그랬으면 제가 여쭈지 않았겠죠? 그 사람 속에 있던 귀신이 말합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귀신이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들 힘이 이렇게 탁 이렇게 세잖아요. 뭐 두세 사람이 달라붙어도 그 손 하나 제어하기 힘든데 이 사람이 갑자기 팍 펄쩍 뛰어가지고 스게와 사람, 그 아들들 멱살 잡고 막 뒤흔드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기록하냐면 스게와 그 아들들이 옷이 이렇게 벗겨진 채 벌거벗은 채 도망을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 이름은 그 능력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 이름은 단지 종교적인 일종의 부적과도 같은 것 아니에요. 어떻게 그 능력이 나타나느냐? 우리 잘 아는 빌립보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아멘. 누구에게 이 예수의 이름이 나타나는가?
누구에게 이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가? 먼저 그 스스로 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알아 예수의 이름 앞에 먼저 무릎을 꿇은 자에게 이 놀라운 능력, 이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예수 이름의 그 구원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의 삶 속에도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여종과도 같이 많이 얽혀있는 영역들이 있어요. 반복되어지는 죄의 습관, 마음을 얽어매고 있는 그런 상처, 중독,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믿는 예수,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그 묶임을 풀고 떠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모든 절망들을 이기게 하시는 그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지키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절망을 깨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귀신이 그 여인에게서 떠나가 버리자 이 여종의 주인들이 더 이상 그 여인에게서 빨대를 꽂고 이렇게 이익을 얻을 수 없게 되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했다고요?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과 그들을 데리고 멱살 잡아서 장터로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로 끌고 갑니다. 동네 사람들 이러면서 막 고발을 해요. 고소를 해요. 우리는 로마 사람인데 이 정말 우리는 얘네들, 얘네들 유대인들이 지네들 법을 막 지키라고, 우리가 지킬 수 없는, 우리가 따를 수 없는 법을 가르친다라고 막 억지 모함을 합니다. 그러자 이 두 사람이 이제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런데 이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의 행동이 조금은 남들과는 달라요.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해요. 보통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면 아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그러다가 이렇게 감옥까지 왔는가, 이렇게 불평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적어도 제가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이런 겁니까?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게 뭐예요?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할 수도 있어요. 불평이나 원망이 일반적인 반응일 것 같은데 바울과 실라는 남다르게 행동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예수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조용히 조용히 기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다가, 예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이 일종의 막 실패한 것처럼 느껴져서 소심하게 찬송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거기에 있는 모든 다른 사람들이, 다른 죄수들이 다 듣도록 기도하고 찬송하였다라는 거예요. 매맞고 손과 발에 착고가 채워진 상황 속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은 불평하거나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우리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여러분, 이 절망 속에 올려드린 기도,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올려드린 이 찬양, 여러분, 일반적인 종교에서 볼 수 있는 반응입니까? 아니요. 일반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었어요. 그로부터 시작되어진 하나님 놀라운 역사 무엇입니까? 하나님 큰 지진이 일어나고, 이십육 절에 보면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감옥, 이 건물이 있던 그 감옥의 터가 흔들려서 움직이고, 그로 말미암아 문이 다 열렸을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여기 정도는 자연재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연재해. 여러분, 지진이 나고 이렇게 건물이 오래되고 이렇게 땅이 눌러 앉으면 문이 잘 안 닫힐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살던 집이 조금 오래되고 이러니까 이렇게 문이, 화장실 문이 잘 안 열리고 막 이래요. 이 소리도 끽끽 나고. 그냥 많은 다른 분이 이야기를 해요. 이거 집이 조금 오래되어져 가지고 집이 눌러 앉아서 내려 앉아서 문이 삐꾸가 난 거라고. 문이 안 잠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건물 지진이 나고 자연재해에 의한 지진이었다라면 문 정도는 열릴 수 있어요. 근데 성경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뭐예요? 그들의 손과 그들의 발을 얽어 매고 있던, 묶었던 것들이 다 풀렸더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오늘의 이 역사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자연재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진이 일어나서 건물이 무너지는 그런 단순한 그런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감옥문이 물려 열려서 억울하게 갇힌 사람들이 이렇게 육체적인 자유를 얻게 되는 해방의 사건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가 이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이와 같이 우리 인간의 상식을 넘어서는 초월적인 역사가 분명히 있었고 있으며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 앞에 여러분 간수의 이 마음이 무너져요. 단순히 이 뭐랄까요, 건물의 문이 열렸을 뿐만이 아니라 간수의 마음의 문도 열려지게 됩니다. 녹아버려요. 처음에 이 감옥의 문이 열린 사건을 보았을 때 간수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무엇이었어요?
예, 자결하려고 해요. 스스로 생명을 끊으려고 해요. 아니, 지진 나가지고 감옥이 열려서 그리고 죄수들이 탈출할 수도 있지. 그런데 왜 이 감옥 제 간수가 스스로의 목숨을 끊으려고 했을까요? 다른 제삼자가 보아도 단순히 자연재해로뿐만 자연재해로 설명할 수 없는 그 이상의 사건이 오늘 본문 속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묶었던 건 그럼 누가 풀어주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 위에 상급자가 자기에게 나에게 물었을 때 대답할 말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왜 자결하려고 그러냐? 여러분, 역사를 공부하는 형제가 있는데 로마 대법전, 로마 법전의 핵심 법정 중에 하나 디게스타라는 이렇게 학설휘찬으로 번역되어지는 이 법전이 있어요. 이 법전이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이렇게 법들을 사례들을 다루는데 그 중에 사십팔 장 삼 절 십이 항에 따르면, 목사님 대충 말해도 뭘 알아듣는다고? 그냥 대략 대충대충 말한 거 아닙니까? 네. 저도 자료를 찾아보고 준비했어요. 여기에 보아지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제 어, 그 감옥에 갇힌 죄인들에 관한 내용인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병사나 간수가 묶여든 그 죄수를 놓치게 되어지면 그 죄인에게 예정된 이 죄인이 받아야 될 이 형벌을 그 군사나 병사나 간수가 대신 받아야 한다라는 성문화된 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 사리사욕을 위하여서 뇌물 받고 풀어줄까 봐, 이런 일이 있을까 봐 분명하게 법으로 적어졌어요. 뿐만 아니라 당시 로마 사회를 이렇게 이렇게 근간을 이루는 그들의 신념은 뭐냐면 명예와 책임이었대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나라를 이렇게 이끄는 사람들 일반 보편적인 사상은 뭐예요? 유교로부터 유래되어진 충효이잖아요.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뭐예요? 그렇죠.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야. 부모님께 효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넘일이다라고 납둬요? 아니요. 너나 할 것 없이 그 막 손가락질을 하잖아요. 어? 오랑캐에서 온 놈이다, 뭐 이런 나쁜 말 해가면서 이렇게 비판하는, 비난하는 것처럼 우리나라를 이루는 근본적인 이런 뭐랄까 풍토, 신념, 관습이 있는 것처럼 당시 로마 사회를 이루던 것이 책임과 명예였어요. 이걸 아주 중요하게 여겼는데 자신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일이 자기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에 이후에 나의 명예도 땅에 처박힐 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가문까지도 사회 전체의 수치가 될까 봐 이 사람이 스스로 생명을 끊으려고 했던 거예요. 바로 그때 바울이 외쳐요. 뭐라고 그럽니까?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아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우리가, 내가 여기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다 여기 있도다. 여러분, 감옥이 흔들리는 지진의 이 사건, 여러분 이 사건 앞에 감옥 문이 열리고 창고가 다 열려지는 이 사건 앞에 혹 그 중에 정말 못된 놈도 있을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못된 놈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누구 하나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 앞에 두려워 떨며 누구 하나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비록 두렵지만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그 문, 저와 여러분의 삶을 얽어매고 있던 그런 족쇄와 착고 그 모든 것들이 묶임을 풀고 깨쳐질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서남의 모든 권속들의 삶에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하여 생각해 볼 세 번째는 바로 구원을 붙잡는 이 믿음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그 마지막 그 절망을 완전히 끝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난 있은 후에 간수가 이 바울 앞에 엎드려 질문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여러분, 이 질문은 단순히 뭐 그냥 종교에 이렇게 뭐랄까 교리를 따지는 이런 신학적인 질문이 아니에요. 정말 죽었다가 죽을 것 같다던 그 순간까지 밀렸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 그 사람이 그럼 여기가 끝이 아니라 이후에 나의 삶 가운데 영원한 구원이 어떻게 하면 나에게 주어질까? 정말 내 인생, 사람의, 사람의 삶의 인생의 근본적인 그러나 간절한 질문이었던 거예요. 이 질문 앞에 바울이 대답합니다. 우리 십육 장 삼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우리 믿음의 확신에 차서 우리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말로만 하지 않았어요. 강력한 마음으로 선포했어요. 그리고 그 간수와 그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어두웠던 그 밤에 그들은 세례를 받습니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정말 스스로 목숨을 끊을 것 같은, 나 혼자만의 불명예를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절망의 그 밤이 믿음의 새벽으로, 희망의 새벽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크고 작은 문제 앞에, 크고 작은 절망의 그 순간 앞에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물어요. 질문합니다. 그렇게 묻는 모든 영혼 영혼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스스로 너희 목숨을 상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오늘 본문은 말 그대로 바울이 그 간수에게 한 말입니다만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인 거예요. 너의 마음을, 너의 몸을 스스로 상하게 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하나님, 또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간수의 질문이면서 동시에 여러분 우리의 질문이요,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교회 밖에 저 수많은 영혼들의 외침이에요. 그 외침 앞에 오늘 사도 바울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는 우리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서남교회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의 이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절망을 이기는 신앙이라는 모습을 우리의 말씀을 살펴보았어요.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음을 믿는 그 신앙이 우리의 절망을 깨뜨리고 성령의 역사를 두렵지만 놀랍지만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 신앙이 절망을 깨뜨리며 또 구원을 향하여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 신앙이 마침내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말씀이죠? 어디에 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목사님 저기 쓰여 있잖아요. 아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우리 서남교회 그 이쪽에 긴 벽면 그 주차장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이는데 거기에 쓰여져 있는 저와 여러분을, 아니 온 세상을 향하여 부르시는 우리 주님의 그 음성입니다. 절망의 구렁텅이 속에서 하나님의 크고 작은 상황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모든 이들에게 들려주시는 우리 주님의 그 음성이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시에 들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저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온전히 경험하시는, 그러므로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나 축복 속에 비상하는 아름답고 복된 우리 서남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